예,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예, 머신러닝 이론과 실습 수업 소개 영상입니다. 머신러닝 이론과 실습은 이제 박혜선 씨라고 이제 제가 이제 존경하는 이제 저자, 인공지능 저자 분인데 그분이 이렇게 홍공머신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 이 책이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끈 책이에요. 예. 그리고 그분 책을 한 권 더 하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자연어 처리 수업에 그분이 새로 이제 책을 한 권 쓰고 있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잡고 있는데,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제 홍공머신 이 책을 보고 이제 처음 이제 인공지능 공부를 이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공대 전공자들이 이제 딴 거 하다가 이제 이거 공부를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뭐 학사 다 받은 사람들이 이제 일반인들이 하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도 기초되는 내용에 집중을 해가지고 상당히 잘 써놓은 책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책을 가지고 이제 인공지능을 배우는 이제 기초되는 수업 세 가지 수업이 있거든요. AI를 위한 수학, AI 기초, 그 다음에 머신 이론과 실습, 인공지능 수업 자체는 그 중에서 제일 마지막 어려운 수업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그래도 어려워도 뭐 이제 또 똑같은 내용들이 반복되는데 이제 코딩 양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책 자체 코딩이 이제 상당히 일반인 대상으로 이렇게 쓴 책이라서 그냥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조금 더 쉽게 써놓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실제로 이제 사용되는 그런 코딩을 이제 그대로 이제 주로 이제 제공을 하고, 이제 수학 같은 건 잘 없거든요. 수학은 없어요. 근데 코딩을 이제 많이 이렇게 써놓고 인공지능 개념을 실제로 인공지능을 이제 코딩으로 돌려보는 그런 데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제 책을 작성을 했어요. Colab으로 이제 돌려볼 수 있고 수업 시간에 이제 제가 이제 돌려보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파이썬 코딩에 대해 가지고 좀 제대로 이제 공부를 해보고 싶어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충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머신러닝 세부 사항에 대해서 이해하고 머신러닝 코딩 방법을 이해하고 인공지능 공학적인 개념을 이제 이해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가 예전에 그 석사 마치고 이제 막 인공지능 다음에서 했었던 그런 주가 차트 분류 문제 하는 거 하면서 이렇게 겪었던 그런 문제들을 그대로 이렇게 재현을 해놨어요. 예, 실제로 이제 현실에서 이제 코딩을 이제 하면은 어떻게 겪는지 재현을 하는데, 뭐 요새는 이제 조금 더 이제 LLM으로 이제 좀 더 진행을 하고 있죠. LLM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예, 제가 Large language model, 챗GPT 이런 거, 챗GPT를 실제로 활용하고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2학기에 AI를 위한 미래 세계나 자연어 처리 그런 쪽에 새로 수업을 개설할 거거든요. 그쪽에서도 다루겠지만 여전히 기본서예요. 기본 이제 딥러닝에 대한 기본서고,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LLM으로도 확장을 이제 가능하고, LLM은 좀 어려워요. 어려운 내용들이 많고, 실제로 머신러닝, 딥러닝을 이제 바탕으로 해가지고 더 해야 되는 내용이고, 지금 하여간 인기가 있는 책입니다. 예, 그리고 책을 봐보면서 이제 배울 수 있는 게 이제 많은 거예요. 예, 실제로 공학적인 그런 코딩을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박혜선 씨가 코딩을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건지 그런 것들도 이제 심도 깊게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객관식 50문제, 그다음에 50문제 오픈 북으로 두 번 치고, 이제 코딩이 많기 때문에 오픈 북으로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책을 강독하면서 설명을 취하는 형태이고, 뭐 강의 중간에 보충 자료를 이제 활용하고, 코랩 시험 GitHub 주소가 있고, 그리고 이 박혜선 씨가 또 자기 강의 동영상을 또 올려놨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 시험 공부할 때는 또 그런 동영상 같은 걸 참고해서 시험 공부를 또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시험을 쳐보면은 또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